아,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미지 처리팀의 최승준이라고 합니다. 어, 발표에는 저희 이미지 처리팀의 강희나, 김수영, 김태수, 안가영, 장보아, 허정원님께서 힘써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논문은 Is, Is ImageNet Worth One Video? Learning Strong Image Encoders from One Long Unlabeled Video라는 논문입니다. 아이클리어에 이천이십사 년 나온 논문이고, 이제 oral 발표를 했었고, Honorable Mention이라고 아이클리어에서 입상을 하였습니다. 어, 이번 논문은 labeling 없이 오직 하나의 비디오를 이용해 여러 장의 이미지인 ImageNet을 학습하는 기존의 방법보다 segmentation, object detection 같은 downstream task에서 더 높은 성능을 달성하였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Self-Supervised Learning을 라벨 없이도 많은 양의 데이터 학습을 가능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어, SimCLR나 DINO와 같은 기존의 이미지 기반 Self-Supervised Learning은 이제 수백억 개의 이미지를 이용을 하여 좋은 성능을 냅니다. 하지만 어, 이미지 하나당 일 초라고 하면 백억 개의 이미지는 약 삼백십칠 년 분량의 비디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인간의 경우는 굳이 삼백십칠 년을 살지도 못하지만 태어나자마자 단기간에 좋은 이미지 인식 성능을 갖습니다. 논문에서는 이제 아기들이 태어나서 삼 개월 안으로 얼굴 인식과 색 감지, 오 개월 안으로 깊이 감지를 하고 그리고 육 개월 안으로 보통의 인간의 시력을 갖는다고 합니다. 인간과 비교하기는 힘들지만 인간의 선천적인 시각 능력 외에도 중요한 것이 이제 데이터가 다르다는 것인데요. 인간은 단순히 이미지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닌 비디오의 형태로 어, 시각 정보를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이전에도 이를 모방해서 비디오를 이용하여 Self-Supervised Learning을 하는 시도들이 있었지만 특정 물체에 대한 비디오를 사용을 하, 할 뿐만 아니라 비디오 프레임들 각각을 서로 다른 버전의 augmentation 정도로만 여겼, 여겼었습니다. 이번 연구에서는 어, 비디오를 이용한 이미지 기반 모델의 Self-Supervised Learning을 위해 두 가지 기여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학습하기 위한 자체 비디오 dataset을 구축했는데요. 아래와 같은 일 인칭 시점의 이제 여행 브이로그 같은 영상 열 개를 만들었습니다. 각 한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의 분량이고 모두 컷 편집, 컷 편집을 최소화하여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영상입니다. 자세한 부분은 뒤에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모델 구현 방식인데요. 이제 아기가 물체와 동물들을 눈으로 추적하는 것에서 영감을 받아 Discovered and Tracked Across Time, 줄여서 DORA라는 DINO 기반의 모델을 제안을 하였습니다.
이 모델은 비디오 클립상에서 처음 프레임에서 있는 물체를 발견하고 이를 다음 프레임들에서 추적을 하게 됩니다. 이 방식은 기존의 ImageNet dataset으로 pre-trained 된 DINO 모델보다 segmentation과 detection에서 더 뛰어난 성능을 보였습니다. 이제 이미지 self-supervised learning에는 대표적으로 SimCLR와 DINO라는 모델이 있는데요. 둘 다 이미지 augmentation을 활용하여 labeling 없이 학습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왼쪽 아래 그림이 DINO 모델에서 제시된 그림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teacher student 모델로 어, X가 이미지고 이 이미지를 엑스원과 엑스투라는 서로 다른 augmentation을 통해 달라진 이미지들 간의 차이를 줄이는 방향으로 학습하면서 augmentation으로도 남아있는 중요한 어, feature들을 학습을 하게 됩니다. 이와 비슷한 방식을 이제 VITO라는 모델에서는 거의 도, 동일하게 적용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이전 프레임과 다음 프레임 각각의 augmentation을 가하고 이제 엔코더 모델과 attention 모델을 통해 나온 attention mask와 hidden vector를 곱해서 hidden vector의 중요 부분 사이의 차이를 줄이는 방향으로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ImageNet으로 pre-trained 된 모델과 이제 VITO의 성능이 비슷하였으나 어, VideoNet이라는 십 초 정도의 비디오 dataset을 ImageNet과 동일한 개수를 사용해서 학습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 연구는 오직 비디오 하나로도 이제 이 정도의 성능을 냈다는 것이 이제 중요한 점입니다. 또한 이번 연구와 비슷하게 시간의 흐름을 단순히 데이터 augmentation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이제 활용하는 time tuning이라는 연구도 있었는데요. 기존의 이미지를 인풋으로 넣는 image based 투디나 투디 encoder나 비디오를 인풋으로 넣는 video based 쓰리디 encoder 방법과 다르게 투디 encoder이긴 하되 프레임 간 temporal한 loss를 구해서 pre-training 했다고 합니다. 어, 하지만 이 연구의 단점은 이제 temporal loss를 구하기 위해 미리 이미지 pre, 이미지 pre-trained 된 backbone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제 이번 연구에서 사용되는 워킹투어 dataset, 줄여서 더블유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지아이에프와 같이 도시 전경을 촬영한 총 어, 열 개의 일 인칭 시점 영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비디오마다 아홉 개의 도시에서 촬영이 되었고 나머지 하나는 야생의 사파리 영상이라고 합니다. 가장 짧은 영상은 오십오 분, 그리고 긴 영상은 세 시간 정도라고 합니다. 어, 일 인칭 영상 dataset을 이제 self-supervised learning에 활용하고 평가한 최초의 연구인데요.
Dataset의 이제 특징을 보면 다양한 물체와 어, 동작들이 등장을 하고요. 야외다 보니까 빛이 쏟아지는 각도, 조도 같은 것들도 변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장소 이동으로 장면이 자연스럽게 전환될 뿐만 아니라 결과적으로 같은 물체더라도 비디오 내 다른 시간대에서 augmentation이 자연스럽게 가해지게 됩니다. 이제 더블유티가 기존의 비디오 dataset과 다른 점들이 있는데요. 일단 한 비디오당 길이가 더 길고 고해상도입니다. 또한 프레임당 객체 수가 훨씬 더 많고 특별한 객체들이 많아 representation learning에 적합합니다. 어, 이제 컷 편집이 굉장히 최소화되어 자연스러운 장면 전환과 조명 변화가 있고요. 이제 다른 dataset의 경우 짧고 저해상도이고 이제 특정 어떠한 클래스에 unbalanced 되어 있는 경우도 많아서 이를 다시 맞춰주는 작업이 필요한데 이것도 필요치 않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이제 이 더블유티 dataset 성능 평가를 위해 총 네 가지 dataset과 비교, 비교하였는데요. 모두 동일한 길이, 길이의 비디오라는 조건 하에 이제 에픽 키친이라는 일 인칭 시점의 주방 영상, 이제 아바라는 어, 행동 인식용 영상, 그리고 액션 영화 하나와 로맨스 영화 하나 이렇게 비교가 되었습니다. 이 네 가지 dataset들끼리 비교를 해볼 수 있는데요. 먼저 맨 왼쪽에 있는 이제 그래프를 보시면 이게 밝기를 비교한 그래프인데요. 이제 더블유티가 파란색 실선인데 점차적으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밝기가 변하는 반면에 다른 dataset들은 굉장히 급격하게 밝기가 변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각 프레임당 물체의 개수, 이제 왼쪽에서 두 번째의 경우 확실하게 파란색인 더블유티가 훨씬 더 많고 나타나는 클래스 종류들을 분석해 본 결과 이제 unique class가 어, 더블유티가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세 번째 그래프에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가장 오른쪽 표는 이제 장면 전환 횟수인데요. 확실히 더블유티 동영상 열 개 dataset에서 가장 많은 장면 전환이 일어나는 게 이제 열 개 내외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른 비교 dataset은 이제 백 개, 천 개대로 훨씬 더 많았습니다. 결과적으로 다른 dataset에 비해 편집으로 인한 장면 전환이 적어 모델이 일관된 시각적 정보를 학습할 수 있고 그 장면들이 모두 풍부한 시각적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더블유티 dataset으로 학습한 결과가 더 좋을 것이다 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모델하고 학습 방식에 대한 얘기를 해볼 텐데요. 목표는 인트로에서도 언급했다시피 영상 프레임들에 의한 풍부한 정보들을 이용을 해서 강인하게 representation들을 이제 에스에스엘 방법을 이용해서 학습을 하는 것입니다. 기존의 이제 self-supervised learning에서는 다른 view에서 관찰을 한다 하더라도 나타나는 물체나 장면이 일치한다고 가정을 하는데요. 이미지에 대한 학습을 진행할 때는 이미지 간 연관성을 설정하는 것이 상대적으로 간단할 수 있지만 이제 시간의 경과에 따라 물체가 이동하거나 배경이 급격하게 변화할 경우 프레임 간의 이제 연관성을 찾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지게 됩니다. 광각으로 넓은 시야를 찍은 비디오나 일 인칭 시점의 비디오의 경우 복잡한 배경과 물체의 움직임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프레임 간의 연관성을 얻는 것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따라서 DORA라는 이 모델은, 제안한 모델은 프레임 간의 연관성을 찾기 위해 프레임 내 객체들을 먼저 식별하고 일관되게 추적할 수 있도록 vision transformer의 여러 헤드와 이제 classification 토큰 사이에 attention을 활용하게 됩니다. 비디오 프레임들이 토큰화되어서 먼저 vision transformer의 encoder에 입력이 되는데요. 이제 T 시점에서의 프레임이 H, height 곱하기 width의 해상도를 갖고 C만큼의 채널을 가진다면 보통 이제 삼이겠죠. 그러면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그림처럼, 초록색 이제 그림처럼 한 변의 그리, 길이가 P인 patch로 나눠서 토큰화 되는데요. 이 토큰이 vision transformer의 encoder를 거치면 output embedding인 제트티로 전환이 되는데, 원래는 차원수가 n 곱하기 d인데 어, 각 물체에 대한 특징을 추출하기 위해 d 차원의 classification 토큰이 추가되어서 이제 n 플러스 일 차원이 되게 됩니다. 전체적인 모델 학습이 DINO의 teacher와 student 구조를 참고했기 때문에 teacher 모델은 backpropagation으로 파라미터가 변하지 않고 업데이트된 student 모델 파라미터 일부 비율을 섞어서 이제 teacher 모델이 업데이트가 되게 됩니다. 어, 맨 첫 번째 프레임인 엑스티 제로에 대한 output embedding이 key query를 Q하고 K로 정의를 하고 transformer에서는 multi-head attention을 사용하기 때문에 차원수마다 header H만큼 나눠지게 됩니다. 각 헤드마다 self attention이 진행되기 때문에 H개의 각 patch 간의 attention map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 attention map에서 CL classification 토큰을 추가했기 때문에 이제 classification 토큰에 대한 patch embedding attention을 나타내는 n 크기를 가지는 A classification 벡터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오른쪽 그림과 같이 patch가 이제 만약에 n이 이라고 할 때 이제 classification 토큰이 더해지면 A classification 부분은 다음과 같이 초록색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벡터를 보고 싶은 만큼 어, 저희가 벡터 중에 보고 싶은 object의 개수를 K라고 하고 이 K의 개수를 header 중에 랜덤하게 고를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K 곱하기 N의 차원을 가지는 매트릭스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거를 에이아이라고 해볼게요. 여기 밑에 있는. 그래서 이 매트릭스 A large I라고 하면 이게 object와 patch 사이의 attention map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다시 output embedding에 곱하게 되면 이는 첫 번째 아 이것을 다시 output embedding에 곱하면 이것을 object prototype이라는 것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이는 첫 번째 프레임에서 추출한 K개의 물체에 대한 representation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object prototype을 query로 삼고 key를 T 시점의 output embedding으로 해석을 해서 cross attention을 이제 진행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는 첫 번째 시점의 object들이 T 시점의 patch들에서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설명한 연산은 학습된 모델이 다양한 프레임에서 일관되게 객체를 인식하고 추적하도록 돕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결과로 나타나는 attention map T by 이제 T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림은 K는 삼, 그러니까 세 개의 object를 본다고 치고 첫 프레임에서 세 개의 물체를 추적한다고 하면 편의상 저희가 이제 visualize 할 때는 알지비로 시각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간 줄에서 이제 빨간색 동그라미가 나타나는 노란색과 청록색의 경우 각 header마다 attention map이 오직 하나의 물체를 보지 않는 경우가 존재하게 됩니다. 따라서 각 header별 attention map에서 object를 분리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찾아야 하는데요. 본 연구에서는 공간적으로 완전히 독립된 object K를 구하기 위해서 object prototype과 patch token 간의 연관성을 계산을 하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아까 output embedding Z를 계산할 때 classification token을 추가를 했었는데 추가하지 않은 행렬을 이제 사용을 하고 그러면 K 곱하기 N이 되겠죠. N 플러스 일이 아니라. 그래서 K 곱하기 N 차원을 가지는 transport plan이라는 것을 구하게 됩니다. 근데 이, 이때 이제 optimal transport plan에 대한 설명이 필요한데요. 이제 transport plan은 왼쪽 그림처럼 하나의 확률 분포를 다른 확률 분포로 옮기는데 필요, 필요한 최적의 비용을 계산을 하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이제 짱구는 못 말려에서 놀이터 세 곳 A, B, C의 각각의 총 구슬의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비율로 존재한다고 가정하고 이제 짱구, 철수, 맹구, 유리가 각 놀이터에서 독립적으로 이것을 가져가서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의 비율로 구슬을 가지고 있게 되면 행렬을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제 transport matrix라고 하고 이게 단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 가로 세로 합이 맞으면 여러 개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 최적의 transport matrix 구하려면 각 행렬의 이제 그 element에 대한 비용 정보가 필요한데 이것에 대한 행렬을 cost matrix라고 하고 이제 뭐 예를 들어 하나씩 옮겨야 될 구슬을 옮길 수가 있고 이제 그 한 번씩 옮기는데 구슬을 옮기는데 걸리는 시간이 다음과 같이 중간에 매트릭스라고 치면 이것을 element wise 곱하면 각 요소에 대한 local cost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모두 합하면 다음과 같이 삼 점 오로 local cost를, 아, global cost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최소로 하는 전체 합이 일이 되는 두 분포 사이에 joint probability가 바로 optimal한 transport matrix라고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 논문에서는 어떤 의미로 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제 이 논문에서는 cost matrix를 attention 연산의 마이너스 방향으로 정의를 하게 됐는데, 이러면 특정 행렬의 이제 element의 attention 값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제 최종적으로 나오는 optimal transport matrix의 joint probability가 더 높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K와 N축 사이의 연관성을 구하는 게 저희가 목적인데, 여기서 영 점 삼삼, 영 점 이오 이렇게 확, 같은 확률 분포를 갖는다고 가정을 하였을 때 optimal transport matrix를 구하였습니다. 이때 최적의 transport를 찾기 위해서 SynchroMorph라는 이제 알고리즘을 사용을 했는데요. 이는 cost matrix를 이용을 해서 보신 바와 같이 cost map에 이제 마이너스를 붙이고 regularizer coefficient라는 이제 입실론 값을 이제 얹어서 확률 분포처럼 만든 다음에 이거를 진짜 확률 분포처럼 만들기 위해서 각 목표에 맞도록 row와 column을 반복적으로 이제 normalizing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최적의 transport matrix 이제 M을 찾고 가장 위에 있는 것처럼 이것을 다시 output embedding에 곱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아까 설명드린 object prototype과 같은 차원수를 가지는 refined object prototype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object 간의 공간상에 이제 겹쳐 있는 부분 없이 정제된 cross attention map을 얻을 수 있게 되는데요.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이제 각각의 알지비가 굉장히 선명하게 이제 추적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제 self-supervised learning에서 서로 다른 object들의 patch 간 연관성을 효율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을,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개선된 attention map은 원래 input 프레임에 이제 마스크로 적용이 되는데요. 이것을 multi object crop이라고 이제 논문에서는 언급을 하게 됩니다. 이제 T 시점에 input 프레임 엑스티와 object를 추적하는 방금 말씀드린 attention map에 의해 생성된 마스크 T, T를 element wise 곱해가지고 마스크된 버전의 input 프레임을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마스크된 input 프레임은 그림을 보시면 어, 마스크된 버전은 input 전체 모델에서 student 모델에 들어가고 masked 되지 않은 버전은 teacher에 들어가면서 각 모델이 개별 객체의 특징을 더 잘 학습할 수 있게 됩니다. 추가로 teacher 모델과 student 모델의 이제 서로 다른 resolution의 augmentation을 가해줘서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도록 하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 보시는 이제 팔 번의 이 multi object loss의 경우는 teacher와 student 네트워크의 output embedding 상의 classification 토큰 사이에 이제 cross entropy loss를 줄이도록 학습이 진행됩니다. 이제 이거는 appendix에서 부가적으로 소개되는 부분인데 DINO에서는 global view와 local view augmentation을 나누고 이제 자르려는 크기를 조절을 해서 이제 augmentation을 진행을 하는데 어, 여기서는 둘 다 마스크되지 않은 T 시점에 input 프레임이 들어가긴 하지만 teacher 네트워크에 들어가는 input은 가만히 냅두고 student 네트워크에서 이제 작은 크기 형태의 crop을 써서 local loss라는 걸 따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이 local loss는 이후 아까 전 슬라이드에서 언급드린 multi object loss와 결합이 돼서 이제 학습에 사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흐름을 총 정리를 하면요. 첫 번째로는 이제 티 제로 첫 번째 시점에서 class prototype을 구해서 각 object의 고유한 특성인 object prototype을 구하게 됩니다. 이후 각 object 간에 patch끼리 겹치는 부분이 없도록 refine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렇게 T 시점에서의 attention map을 구해서 스코어가 높은 부분을 찾아서 마스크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student 네트워크에서 이 마스크를 곱해서 target하는 object만 남긴 프레임을 student 모델의 input으로 활용을 합니다. 추가로 teacher 네트워크랑 다른 resolution의 이미지를 사용을 하여 다양한 view에 대해서 이제 익힐 수 있도록 유도를 하게 됩니다. 이제 학습에서는 teacher 네트워크는 학습되지 않고 student 네트워크가 학습이 되면서 Exponential Moving Average 이엠에이를 통해 teacher 네트워크도 업데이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제 multi object loss의 경우는 아래 두 class, classification 토큰의 차이인 cross entropy loss이고 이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학습이 되게 됩니다. 혹시 여기까지 질문 있으실까요? 네, 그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실험에 대한 자세한 setup인데요. 어, 일단 베니스를 촬영한 영상이 있는데 이거를 더블유티 베니스라고 하고 열 개의 영상 모두 pre-trained 한 이제 결과 이제 비디오를 더블유티 all이라고 나누었고요. 이것을 다른 dataset으로 학습한 결과물들과 이제 비교를 하였습니다. 학습된 representation을 평가하기 위해 frozen feature를 classification, unsupervised object discovery 하고 이제 비디오 object segmentation에 이제 사용을 하였고요. 이제 classification의 경우는 기존 DORA 모델에 linear layer를 추가를 해서 fine-tuning을 하였고, unsupervised object discovery는 attention map을 사용하여 bounding box를 만들어내는 unsupervised 방법을 사용하였습니다. 비디오 object segmentation의 경우는 attention map을 사용하여 segmentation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달리 semantic segmentation하고 object detection 그리고 object tracking의 경우에는 전체 DORA를 포함한 전체 모델에 대한 fine-tuning을 진행을 하였는데요. 구현하기 위한 자세한 상황으로 아 그리고 이제 구현하기 위한 자세한 사항으로 넘어가면 어, 기본 backbone 모델 같은 경우에는 ViT Small 십육이라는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어, 여기서 참고로 십육은 patch 크기를 말합니다. 또한 전체적인 모델 구현은 DINO를 기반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어, 이제 샘플링을 할 때 전체 이미지에서 학습을 위해 샘플링을 할 때 각 mini batch마다 비디오에서 팔 프레임으로 구성된 클립을 샘플링을 하여 처음 프레임 기준으로 뒤에 일곱 개의 프레임 동안만 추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프레임 간에 너무 다른 시각 정보 변화를 방지하기 위해 처음 프레임에만 이제 삼백 by 삼백 multi crop을 가하였습니다. DINO 논문에 따라 두 개 global crop과 여섯 개의 local crop을 만들어서 augmentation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비아이티에스 십육은 총 여섯 개의 헤드를 가지는데 뒤에 ablation에서 나오는 헤드의 개수를 조절할 때 K 값이 육보다 커지는 경우가 있는데 원래는 모델 구조상 이제 H 헤더에서 K 값을 추출해내기 때문에 작아져야 되거든요. 헤더보다 K가. 근데 때문에 Transformer multi-head self attention block, 이제 엠에스에이 블럭을 마지막 엠에스에이 블럭을 이제 약간 변형을 시켜서 이제 D 값을 줄여가지고 십육 어, 헤더나 삼십이 헤더를 맨 끝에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ablation 파트입니다. DORA에서 이제 dataset이나 다른 옵션, 옵션들을 조절을 해서 이제 테스트를 진행을 하였는데요. 먼저 두 가지를 테스트를 해봤는데 첫 번째로 ImageNet 이제 원케이 validation set에 대한 classification 결과와 Pascal VOC 이천십이 dataset에 대한 Unsupervised Object Discovery 성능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지표로는 각 가장 높은 확률의 class accuracy와 이제 영 점 오 IoU 이상의 bounding box의 비율, 이제 이거를 correct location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비교를 하였습니다. Dataset은 어, 총 세 개인데요. 아까 언급드린 Epic Kitchens나 로맨틱 영화 외에도 물체나 동작이 중심이 되는 여기 왼쪽 아래 headbanging이라고 나와 있죠. Kinetics 사백을 사용하여 실험을 진행했고 동일한 프레임을 이제 각각 유지하기 위해서 각 dataset을 더블유티와 동일한 크기로 맞췄다고 합니다. 결과를 보시면 DINO와 어, DORA 모델 둘 다 결과가 있고 어, 결과적으로 케이사백이 object에 대한 자세한 비디오임에도 불구하고 어, 더블유티가 더 좋은 결과를 보였고요. 영화 데이터의 경우는 훨씬 성능이 안 좋게 나타났는데 이는 어, 중간중간 컷의 전환이 많아서 생긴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다음은 이제 중간표, 중간표에 나타나는 보고자 하는 object의 개수를 나타내는 K 값을 조절을 했을 때 나타나는 결과인데요. 음, K가 삼일 때 가장 성능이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은 맨 오른쪽에 있는 표인데요. 어, DORA 모델에서 이제 중요했던 게 object에 집중할 수 있게 하는 마스크를 만들어내는 것인데 이제 이거를 랜덤한 마스크, 이제 Sinkonoff 방법 에스케이를 안 쓴 attention map과 이제 에스케이를 쓴 attention map을 이 세 가지를 비교를 해봤는데요. 결과적으로 랜덤한 마스크와 그 외의 성능 차이는 굉장히 많이 나는데 refined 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에서는 어, 성능이 소폭 상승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다음은 기존의 에스에스엘 모델 간 세 가지 task의 모델을 붙여서 fine-tuning한 결과를 이제 비교를 한 건데요. Semantic segmentation의 경우에는 이제 하나의 더블유티 베니스가 이십만 개 정도의 프레임을 가지고 있는데 이보다 일곱 배 이상으로 많은 백오십만 개의 ImageNet dataset으로 pre-trained 한 것보다 성능이 더 좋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블유티 all로 이제 훨씬 더 많죠. 훨씬 더 많은 프레임으로 학습을 했을 때 어, 학습한 결과가 더 좋았고요. Object detection하고 instance segmentation도 비슷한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비디오 object segmentation의 경우에는 DORA에서 나온 feature를 얼린 상태에서 이것을 fine-tuning한 결과인데요. 여기 성능 지표를 모르실 수가 있어서 이제 제이엠은 Jaccard similarity, 즉 IOU 값의 평균 값을 의미하고요. 에프엠은 이제 객체 경계 부분이 얼마나 정확하게 예측되었는지를 말하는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을 평균 낸 게 앞에 있는 이제 제이엔에프엠이라는 지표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경우도 DORA가 잘 나왔으네, 자, 아, 잘 나왔으나 ImageNet으로 훈련한 DINO 모델보다는 성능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object tracking의 경우는 Sequence Track이라는 모델을 사용을 하여 fine-tuning을 진행을 했고 더블유티 Venice로 훈련한 DINO와 비교해서는 성능이 좋았지만 ImageNet으로 훈련한 다이나, DINO 모델보다는 성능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미지 classification의 경우는 linear probing, 즉 모델을 얼리고 linear layer만 이제 추가를 해서 training dataset을 학습한 결과와 K-nearest neighbor 방식을 training set에 적용하여 classification한 accuracy를 보여줍니다. 동일한 더블유티 Venice를 기준으로 DINO에 비해 큰 향상폭을 보였습니다. 다만 이제 더블유티 all에서 더 많은 프레임을 가지고 있는 dataset으로 학습을 한 것인데 linear probing에서 성능이 개선되지 않고 오히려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Unsupervised Object Discovery라고 attention map을 이용해서 bounding box를 생성해내는 task인데요. 이 경우에도 더블유티 Venice로 학습할 때 기존의 Self-Supervised Learning 방법보다 더 좋다라는 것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결과입니다. 요약하면 이 논문은 아홉 개의 도시 영상과 하나의 사파리 영상을 dataset으로 구축해서 이 중 하나의 동영상을 DORA라는 이제 self-supervised learning 방법으로 프레임 기준으로 일곱 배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ImageNet보다 대부분의 downstream task에서 더 좋은 성능을 보였던 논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발표자 최승준이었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